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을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함께 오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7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7장 1절에서 마지막 절 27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잠언 7장 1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을 하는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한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저물 때에 황혼 때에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므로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잠언 7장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작은 소제목이 붙어 있는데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라라는 그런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음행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악 가운데 하나이고, 그 음행의 모습은 어떤 육적인 음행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지만 영적인 음행도 하나님께서 싫어한다라는 것을 오늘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단지 오늘 잠언 7장의 말씀을 통해서는 육적인 어떤 음행을 이야기하고, 또한 한 젊은이 가운데 음행의 길로 치우치는, 그리고 그가 그 이방 여인을 만남으로써 즐거움을 누리고는 있지만 결국은 필경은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길로 치닫는 것이 그의 결과다라는 것이 오늘 잠언 7장의 말씀입니다. 잠언 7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는 말씀, 하나님의 지혜, 복음의 메시지를 마음판에 새김으로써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바로 영적인 힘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마지막 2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반복함으로써 영적인 의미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육신의 어떤 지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함으로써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어떤 것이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1절의 말씀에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여기서 아들이라는 특별한 어떤 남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귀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내 자녀들아, 바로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율법과 귀한 말씀 가운데 여러분이 들고 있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질 수만 있다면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그리고 이것을 꺼낼 수 있는 힘이 바로 우리가 아닌 말씀과 율법에 의지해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의 말씀을 통해 내 계명을 지켜 살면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데, 말씀을 읽고 지키는 데에 죄악의 길에 들어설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어찌 보면 이 성전 안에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함을 통하여서 사실은 죄악의 길에 빠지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놓여 있다 보면은 우리는 종종 죄악의 길에 들어설 때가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2절의 말씀을 통해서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묵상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히 충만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놓여져 있는 죄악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할 수 있는 것이고, 심지어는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아니할 수 있는 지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3절을 통해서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손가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우리의 도구입니다.
어떤 외형적인 도구보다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의 우리의 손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손가락에 율법을 맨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을 근거해서 살아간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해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목회자들의 말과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할 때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 안에서라는 전제 조건은 바로 오늘 말씀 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네 손가락에 맨다라는 말과 많이 닮아있고 일맥상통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손가락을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절대 죄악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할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라는 것은, 새긴다라는 것은 단지 기억하는 것을 더 뛰어넘어서 그것을 마음속에 각인하고 그것을 더 잊어버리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로 이 새긴다라는 의미의 가장 큰 중요한 단어의 뜻입니다. 그러기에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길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었을 때 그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의 발걸음이, 우리의 모든 행위가 죄악의 길에서 돌이킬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통해서는 바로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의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빠지지 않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간음에 대한 이야기, 어떤 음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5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리고 손가락에 매어서 기호로 삼으며 열심히 말씀 가운데 의지하며 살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죄악의 길에 빠져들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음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죄악에 대한 모습이 이와 같을 줄 압니다. 바로 죄의 모습은요, 오늘 나와 있는 6절의 말씀처럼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죄악의 길에 들어서고 있는 모든 영혼들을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죄악의 길에 빠져드는 것은 지혜 없는 자와 같은 모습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의 말씀에 보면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 집 쪽으로 간다라는 말은 사실 우리의 발걸음이 죄악의 길로 들어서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열심히 새벽 제단을 나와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지만 우리의 발걸음이 죄의 길에서 되돌아오지 아니한다면, 회개치 아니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악의 길에 머물러 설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발걸음을 끊어내야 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여러분이 들고 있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와 말씀의 율법을 통해서, 그리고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이 죄악의 길에서 돌아설 수 있는 은혜가 바로 말씀의 힘이다라는 것이 오늘 잠언 7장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9절에 보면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우리가 어느 때든지 넘어질 수 있고 어느 때든지 죄악의 길에 설 수 있다라는 그런 시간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배당의 문 밖을 나가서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어느 때라도 쉽게 마음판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죄악의 길에 들어설 수밖에 없고, 죄악의 길에 죄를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다가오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 오늘 귀한 본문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10절에 보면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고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어떤 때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어떤 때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죄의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는 우리가 생각지 않는 어떠한 곳에서도 마귀란 존재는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기다리고 있고 우리를 찾아오는 그런 영적인 존재입니다. 예배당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악의 길에 들어서지 않을까요? 아니요. 예배당이다 할지라도, 예배당 문 밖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자리다 할지라도 마귀란 존재는 우리를 언제든지 넘어뜨리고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찾아와 있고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노력하는 존재가 바로 마귀란 존재가 바로 이 12절의 말씀처럼 어떤 곳이든지 우리를 찾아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죄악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사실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지만 그 예배를 드림으로써 너희가 회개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 구원파가 어떻게 이야기하던가요? 한번 구원받은 것은 당연지사이고 우리가 어떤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은 멸망당하지 않고 영원히 천국으로 우리의 생명이 옮겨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유혹의 말을 전하기도 합니다.
바로 마귀란 존재는 우리가 언제든지 율법으로 말씀의 복음으로 세워지지 아니하면 어떤 곳이든지 장소 불문하고 시간을 불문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애쓰는 존재가 마귀란 존재이고 사단이라는 존재입니다. 바로 음녀의 길로 들어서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잠언 7장의 말씀은 사실 음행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죄악의 모습을 그 음녀와 빗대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22절에 보면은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라는 존재는요, 힘이 세고 능력이 많은 그런 피조물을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힘이 세다 할지라도 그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가게 되면 어떻게 되던가요? 결국은 죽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마귀란 존재에 끌려가고 마귀란 존재의 죄악의 길에서 되돌아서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필경 죽음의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고 오랜 믿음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귀란 존재를 이겨낼 수 없는 것은 바로 소가 도수장에 끌려가는 것 같이 그 결과, 그 죄악의 결과는 죽음의 결과밖에 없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자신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목사이기에 또한 교회 안에서의 중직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사실은 너무나도 교만스러운 이야기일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힘이 있다 할지라도 그 힘은 우리 생명을 살릴 수 없는 그런 힘입니다. 그러기에 소라는 동물이 도수장으로 끌려가서 필경은 사망하는 것처럼 죄악의 길에 들어서는 그 순간 우리는 사망의 길로 치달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러기에 회개하시는 것이고 그러기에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함을 오늘 잠언 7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과 복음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죽음의 길로 들어서지 아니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회개 기도와 그리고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그 말씀에 의지하며 살 때만이 바로 이방 계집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는 것처럼 또한 죄악의 길에서 우리가 돌아설 수 있는 그런 힘이 바로 내 힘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말씀과 또한 성령의 힘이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성경을 읽고 그러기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음녀란 단어를 죄악의 길로 다시 한번 우리가 바꾸어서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죄악의 길로 치우치지 말고 들어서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소라는 동물이 힘을 자랑하지만 결국은 도살장에 끌려가면 죽음을 맞이하는 것처럼 우리가 죄악의 길에 들어서는 그 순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말씀에 의지해서 그 죄악의 길에 들어서지 않는 것이 은혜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의 성전으로 달려나오게 하시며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죄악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우리의 기도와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처럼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죄악의 길에 서지 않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악의 길에서 되돌아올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마음판에 새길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손에 그 기호를 매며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도구가 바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우리에게 또한 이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사오니 이 모든 것들을 잘 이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